자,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Success. 성공은 can lead. 이끌 수 있다. You 너를 off your intended path. Off가요. 뭐뭐로부터의 뜻이 있어. From하고 비슷한데 좀 달라, 뉘앙스가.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Your intended. Intend가 뭔데?
대시.
What? Intend는 의도하다야.
의도된.
그치, 의도된 뭐야? Path
길.
로부터 너를 이끌 수 있다. 한마디로 의도된 방향 밖으로. 뭐? 길. <laughs> 길. And into a comfortable rut. 네. 뭐야? Comfortable 편안한 뭐야? Rut 생활 속으로. 오케이? 자, if you are good.
뭐뭐에 잘한다.
그렇죠. 잘한다. 또 능숙하다면 뭐에? Something. 무언가에 and are well rewarded. Reward가 뭐야? 보상하다야. 보상하다.
보상된다면.
어, 보상된다면 지금 뭐야? 돈을 받는다면 이 소리야. 오케이? For doing.
하는 동안.
자, for ing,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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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아, 하면서.
내가 언제? 아니, for 뜻 뭐야?
안.
또 하나. 위에서. 그거 넣으면 돼. 그러니까 이게 대신 동명사 하는 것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해서. It. 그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네가 보상을 받는다면, 좀 돈을 잘 번다면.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변호사야. 변호사를 잘해. 돈 뭐야? 뭐, 한 달에 천만 원 벌어. 그럼 어떻게 돼, 얘가? You. 너는 may want. 원할지 모른다. To keep.
그 하는 것을 유지하고.
그쵸. 유지하는 것을 doing. 하는 것을. Keep ing는 뭐야? 계속해서 뭐뭐 하다야. 원래 뜻은. 계속해서 하는 것을 it. 그것을 계속해서 하는 것을 원할지 모른다. 당연한 얘기잖아. 어? 재밌어. 그리고 한 달에 천만 원 벌어. 짱이잖아. 오케이? It, uh, even if. 비록 못 맞춰도 you. 너가 stop. 멈출지라도 enjoying. 즐기는 것을 it. 그것을 즐기는 것을 멈출지라도. 이해가? 처음엔 재밌었어. 근데 중간 하다 보면 아, 재미없어. 하기 싫어. 그래도 뭐야? 어, 한 달에 천만 원? 해야지. <laughs> 해야지. 그죠? 야, 문법 문제 여기 분명히 한, 한 학교 나온다. 이거 to enjoy 하면 안 돼. To enjoy 하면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야.
아, 맞아요. 저건 진짜 저희 학교 나올 것 같아요.
어, 이거 백 퍼센트 나와, 이거. 수도요건 어떻게 나와? 다음 문법적 틀린 것을 찾아서 알맞게 고치시오. 아니면 최악이 뭐야? 문법적 틀린 거 몇 개? <laughs> 동일여고 그거. 애들 죽어. 다 내가 그래서 뭐야? 그럼 문법적 틀린 거 몇 개 고른 거 나오지? 그냥 찍고 버려버려. 그거 화면 오 분 이상 걸려.
네. 미쳤나 봐.
어, 죽여버릴 거야. 어. The danger. <laughs> 어디 신성한 영어 시간에 수학 얘기를 해. <laughs> The danger 위험은 is that. 내가 뭐 이제 꼭 외우랬지.
하는 라는 것은
라는 것이다. 꼭 외워. 이거 엄청나게 나와. 뭐뭐라는 것이다. One day.
하루라는
어느 날 you. You. 너 네가 look around. 주변을 본다 보, 어, 본다라는 것이다.
돌아봐
그리고 realize 깨닫는 깨닫는다는 것이다.
한
한마디로 뭐야? 주위를 돌아보고 깨닫는다는 것이다. You.
너는 너가
너가 너가 are so deep. 그렇죠. 너무 깊게 빠졌다라고. 동사, 주어, 동사니까 뭐야? that 상태 있죠. 자주 계속 나오잖아. 내가 가르친 거. 그죠? In this uh, comfortable rut.
편안한 세상
이러한 편안한 생활 속에 네가 너무 깊이 빠져 있다는 것을 깨닫, 깨닫게 된다는 것이다. That 하는 이제 명사되니까 you can no longer see.
하는 너가 뭐뭐 없이 볼 수
에, 그거 아니야. No longer 더 이상 뭐 많다.
더 이상
그러니까 더 이상 뭐야? See.
없다.
볼 수가 없는 the sun.
해를
태양을. 여기서 태양이 뭐야? 해를. 희망. 희망을 볼 수 없는. 또 or 또는 breathe.
숨쉬는 거
숨 쉴 수 없는 더 이상. 숨 쉴 수 없는. 오케이? 야, 딴 학교는 됐고 수도고 말아도 이 breathe 숨 쉬다고 breath 하면 뭐야? 숨이라는 명사다. 다음 어휘 틀린 거 찾아서 알맞게 고치죠 할 수가 있어. 너희 학교는. 딴 학교는 이지도 않아. 자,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뭐야? 더 이상 숨 쉴 수가 없다. 이해가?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여기까지 연결. <laughs> 이게 이렇게 연결돼 있네 세상에. 자, 위험은 뭐냐면은 어느 날 갑자기 네가 그런 거야. 어, 나 이 생활에 뭐야? 깊이 빠졌어. 문제는 뭐야? 재미 하나도 없어. 희망도 없고. 오케이? 뭐야? 직장 들어가면 뭐야? 숨도 못 쉬길 것 같아? 어, 이거 시야 얘기 아니야? <laughs> 스토고 들어와서 아, 잘 지내야지 했다. 어느 순간 보니까 뭐야? 이것도 어, 오케이? 어. 정 힘들면 나한테 얘기해. 방법은 많아. 이렇게. 싫어?
방법 없어요.
어, 많어. The size of the rut.
생활을 옆에
어, 생활의 옆길은, 오케이?
가장자리
어, 어, 가장자리는, 옆길은 have become so slippery.
slippery
미끄러움. 어, 어, 미끄럽게 된다.
매우 미끄럽게 된다.
That. 해석 안 되지? 자, 뭐가 숨어 있었다? So that.
아, 뭐뭐해서
그쵸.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자. 근데 뭐뭐해서 할 때 동사 끌고 가야 되는 동사 끌고 필요 없어요. become 뜻이 없으니까. 너무 미끄러워져서, 그리고 해석 안 합니다. that은. 오케이? 너무 미끄러워져서 it.
그것을 가져올 수 없다.
그것은 would take.
아, 가져온다.
어, 그런데 알아도 take가 드물게 요구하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would 뜻 뭐야?
하고 싶다.
그렇지, 웃어. Would like to지 이거. Would.
그,
어찌 이것들 봐라.
아니, 잠깐만요.
어, woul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이거 그렇게 안 내라. 딱 두 개인데?
아니, should랑 would랑 맨날 헷갈려요.
Should는 해야만 한다죠. Would는 뭐야? 어?
했다.
하곤 했다. 또 하나.
할 텐데.
할 텐데입니다. 전체 내용 현재니까. 터가 안 좋아.
그럼 선생님, 청해나무 하나 나오면 터가 안 좋아서 그런데 저기 은행나무 좀
어? 어. 은행나무 씨 노하신 거야. 이 동네가 터가 안 좋아. 걔 저거 어떻게 은행을 옮기동지 해야 돼. 그것이 뭐야? 그것이 그것은 요구할 텐데. 어, superman effort.
그러네.
어, 슈퍼맨의 뭐야? 노력이. To climb out.
모르는
자, 이게 아웃 있잖아. 그 올라서 나가다야. 오케이? 어, and effectively.
효과적.
원래 효과적으로인데 이게 뭐 결정적으로. 어, 결정, 결국 이소리야. 결국 effectively. 그러니까 아니 뭐야? 아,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아무나 상관없어. 현실적으로 you. 너는 are stuck. 갇혔다. 갇혔다. 근데 여기 잘 봐. 이거 뭐로 간 거냐면은 잘 봐. 옛날에 이게 잘 봐. 이렇게 표현한 거야, 얘 지금. Rut 생활이야, 생활.
너무나도 빠져.
어, 안락한 생활이야. 오케이? 여기 뭐야? 너무 처음에 좋았어. 돈도 많이 벌고 한 달에 천만 원씩 벌고 너무 좋았어. 근데 나중 되면 어떻게 돼? 어, 갈 때마다 숨도 못 쉬겠고 희망도 없고 못 살겠고 어떻게 안 되겠다. 빠져나가자. 자, 기어 나가야지. 근데 옆이 미, 사이드가 미끄러워. <laughs> 못 나가. 오케이? 왜 그래? 그러니까 그 일만 하다 보니까 딴 일을 못해서 그래요. 딴 일을 못해서. 아시겠죠? 조심해. 앞으로 직업에서 없어질 직업 들어오면 그런 일이 생긴다. 어? 나 진짜 열심히 살았어. 이 직업을 위해서. 근데 뭐야? 그 직업 갑자기 없어지거나 너무 싫, 싫어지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예, 됐죠? 예. 저도 이거 하면서 때려치고 싶을 때가 가끔 있어요. 언제? 애 성적 개떡같이 나왔을 때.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겠는데.
충분히 그럴 것 같은데. 조심해라. 나 그때 성격 나온다. 자, 그 다음 and. 그리고 it. 그것은 is a situation. 상황이다. That. 언제라고야?
하는
한우이지 명사지잖아. situation이. Many working people.
일하는 사람
많은
어, 일하는 사람들이 worry.
많은 일하는 걱정한다.
어, 걱정하는 they. 그들이 are in law, in now.
어, 잠깐만, 이게 뭐냐면은 이게 아, 이걸 해줘야 되나? 이거 이런 이럴 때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학교에서 학, 학교 선생님들 뭐 수업도 제대로 안 하시겠지만, 오케이? 잘 들어. 이런 거 있어. 관계사, 접속사. 이거 가장 대표 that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쉼표 다음에 이거 한 번 했을걸? 주어 다음에 know, think, believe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주어가 동사 하기로. 즉, 얘가 알기로, 생각하기로, 믿기로 이렇게 되거든. 오케이? 그리고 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던가 동사 나오면 이 뜻이 일로 가버려야 돼. 알겠지? 이게 바로 얘야, 지금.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걱정하기로. 사람들이 걱정하기 이 that이 어디로 가? 뭐뭐 하느니 they. 그들이 아 있는. 잘 봐. 비동사 저 도- 비동사 뒤에 전치사 있으면 내가 비동사 뜻 뭐랬어? 야, 겨울 야, 내가 지금 몇 개월 동안 계속 똑같이 하잖아. 이다 되다 있다. 있다잖아. In 안에 now. 지금 그들이 안에 있는 뭐야? 상황이다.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걱정하기로. 이해가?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님 때도 비슷한 이런 분 계셔. 아, 누구 때문에 계속 일하는 거 싫어도 여러분 때문입니다. <laughs> 그잖아. 응? 나는 누구 때문이야? 하, 우리 와이프, 나 애가 없거든. 와이프 무서워. <laughs> The poor, poor enjoy employment market. Poor, poor가 뭐야? Poor.
바보.
어이?
아니네.
Poor도 원래 뭐야? 가난한이죠. 알겠지? 그런데 잘 들어. 가난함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게 뭐야? 형편없는 또는 빈약한. 야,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외워. 가난한 잘 안 써, 오히려. 빈약한 또는 형편없는 employment market, employment, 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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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켓, 시장은 has left.
아, 되는 시장. 떠났다.
어, 떠나왔다. 오케이? 그런데 잘 들어. 뒤에 떠나다는 잘 안 써. 두, 떠나다 보통 남기다.
남겨졌다.
그래, 남기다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럼 남겨왔다. 또는 남겼다. Them.
뭐,
그들을. 여기서 them이 누군데?
임, 아니, 그,
이게, 어, 이 사람들을. 자, feeling. 뭐 느낌이잖아. 잘 들어요. leave 다음에 형용사라면 몸 한 채로야.
빈채로.
어, 느끼는 채로. 어, locked. 잠긴 채로. 잠, 아, 잠긴 것처럼 느낀 채로.
아니 뭐야? 가두어진. 오케이? 가두어진 어, 가둔 것처럼 느낀 채로 그들을 남겼다. In what may be a secure in 뭐뭐 속에죠. What
뭐
것이죠, 하는 것. May be a secure
큐리
안전한 또는 안정된. 안정된 낫겠다.
많은 안정돼. 많은 안정돼.
자, may는 뭐야? 뭐뭐 할지 모른다죠. 근데 여러분, may가 해석이 잘 안 되면 넣지 마. 안정된 것 해야 돼. 안정된 것. 오케이? 또는 뭐야? 정확히 하면 뭐야? 안정될지도 모르는 것 or 또는 even 심지어 well paying. Pay 돈 주다. 그러니까 뭐야? 돈을 잘 버느냐? well paying이. 오케이? 잘 버는 뭐야? 것의 뭐야? 것 속에. 오케이? But 그러나 ultimately 결국 궁극적으로 결국 unsatisfying
만족.
불만족스러운. 잘 들어. 야, 여기서 불만족스럽게 만든 게 바로 뭐야?
너 펄.
What이야, what. 근데 여기서 what이 뭔데, what?
이거
바로 직업이야, 직업, job이야. 상황, situation, 상황이야. 야, situation이 불만족스럽게 만드니 지가 불만스러운, 불만족스러운 거니?
불만족스러운.
지가? 상황이? 아, 나 진짜, 아, 뭐, 아, 그렇게 들어서 못하겠어. 불만족스러운 거야? 상황이? 지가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야, 여기서 unsatisfied 피피로 나오면 틀려. 이 정도 독산 솔직히 안 나올 것 같은데 금천은 미치면 나오고 수도는 나올까 해서 농후하다. <laughs> 미친 문제죠, 이거.
뭔데 동의어예요?
반, 이거 쓰면 문법적으로 틀린 거. 어. Unsatisfied 하면 틀려요. 오케이? 저 안정되고 심지어 돈도 잘 벌지만 결국은 불만스러운 것 바로 뭐야? 직업, 직업, job. 오케이? 직업 속에 뭐야? 어? 가두어진 것처럼 느낀 채로 뭐야? 그들을 떠나버린다. 남겨둔다. 남겨둔다. 이해가? 그러니까 형편없는 빈약한 고용시장 뭐야? 야, 직장 없잖아. 오케이? 딴 데 가도 일거리 없잖아. 그럼 어떻게 돼? 딴 데 못 가, 그냥. 하던 거 그냥 해야 돼. 직업 속에 가둬지는 거 알겠죠? 어, 모든 학교 공통. 들어가면 알말 골라라. Job이다. 빈칸 넣기 job. 쉽죠? Job, job, job. 됐죠? 음. 그래서 답은 어, 이거 job이야. 요거 가르치는 게. 자, 답은 뭐야? A trap. 함정입니다. Of a successful career. 예. 성공적인 그죠?
직업.
예.
성공적인 직업의 함정입니다. 함정. 또는 덫. 오케이? 이해가? 돈 잘 줘, 만족해. 근데 뭐야? 나중에 싫어졌어. 못 떠나. 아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학생들 못 떠나 지금.